참 예수님, 오늘은 주님 공현 대축일입니다. 동방의 세 박사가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러 온 사건을 기념하는 날로서 예수님께서 인류의 구세주이심을 공적으로 드러낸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오늘의 독서와 복음은 예수님이 인류의 구세주라는 것, 만민의 구세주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오늘 제일 독서는 앞으로 올 메시아는 이스라엘만을 위한 분이 아니라 모든 민족들을 위한 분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오늘 이사야서에 보면 예루살렘아 일어나 비추어라, 너의 빛이 왔다. 주님의 영광이 네 위에 떠올랐다. 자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고 암흑이 겨레들을 덮으리라. 그러나 내, 내 위에는 주님께서 떠오르시고 그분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라. 일어나 비추어라, 너의 빛이 왔다. 이 빛이 왔다는 것은 메시아가 왔다 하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내 위에 주님께서 떠오르신다. 여기 주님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는 하느님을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메시아로 오신 분은 주님, 하느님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민족들이 너의 빛을 향하여, 임금들이 떠오르는 너의 광명을 향하여 오리라. 네 눈을 들어 주위를 둘러보아라. 그들이 모두 모여 내게로 온다. 그들은 모두 스바에서 오면서 금과 유향을 가져와 주님께서 찬미 받으실 일들을 알리리라. 민족들이 메시아의 빛을 향해서 오고 임금들이 이 메시아의 그 광명을 향해서 온다. 그런데 오늘 아, 복음에 보면은 동방 박사가 왔죠. 근데 이 동방 박사는 아, 그냥 뭘, 뭘 많이 아는 그런 지식인은 아니고요. 아, 그 당시에 보면은 예, 작은 왕국, 작은 부족이라도 그 왕국의 임금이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옛날에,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면 옛날에는 통일 왕국이 있는 것이 아니라 조그만 조그만 부족들이 왕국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조그만 땅에도 왕들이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고, 또 한 가지는 그들이 오랫동안 준비해서 오랫동안 걸어가지고 오려면은 재력도 있어야 되고 능력도 있어야 돼. 종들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옛날에는 이 주님 공현 대축일을 사망 내조 축일이라고 했습니다. 새 왕이 와서 예수님께 조배드린 것을 기리는. 그래서 여기 보면 임금들이 떠오르는 너희 광명을 향하여 오리라. 이것이 그 예수, 어, 동방 박사의 방문을 통해서 이루어졌는데, 여기 보면은 왕관을 다 쓰고 있죠. <laughs> 이 동방 박사가 예수님 경배하는 이 구유에 보면 왕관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과 유향을 가져와서 어, 드리는 것은 이 동방 박사들이 황금과 유향을 바침으로써 성취됐는데, 오늘 화답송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 세상 모든 민족들이 당신을 경배하리이다. 저 달이 다할 그때까지 정의와 큰 평화가 그의 시대에 꽃피게 하소서. 그가 바다에서 바다까지, 강에서 땅끝까지 다스리게 하소서. 모든 임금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모든 민족들이 그를 섬기게 하소서. 근데 지금 모든 임금들이 메시아에게 경배를 하고 모든 민족들이 메시아를 섬기고 있어요? 안 하고 있죠? 동방 박사들이 와서 경배하기 시작해서 이제 지금 많은 민족들이 예수님께로 향하고 있지만 모든 사람이 그렇게 된 것은 아니에요. 이 모든 사람이 되는 것은 앞으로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다스리실 때, 새하늘 새 땅의 새 시대가 될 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완성을 향해서 지금은 가고 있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둘째로 동방 박사들의 방문은 예수님께서 만민의 메시아이심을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는 헤로데 임금 때에 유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 그러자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유다인들이 임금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동방에서 그분의 별을 보고 그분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이 동방 박사들은 어디에서 온 사람들일까요?
예수님의 생애를 환시를 보고 썼다고 하는 하느님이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라는 책에 보면 한 사람은 인도에서 왔고 한 사람은 몽고에서 왔고 한 사람은 나일강의 발원지에서 왔다. 나일강의 발원지라고 그러면 이게 나일강이 위에 가면 둘로 나눠지는데 이 동쪽으로 가면 에티오피아, 아, 서쪽으로 가면 우간다 쪽이랑 연결이 됩니다. 음, 그런데 이 별을 보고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까지 찾아왔다. 이게 가능했을까? 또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많은 지역을 거쳐서 왔을 텐데 여러 가지 위험도 있고 말도 안 통하고 그런데 어떻게 왔을까? 이런 생각 안 해요? 별을 보고 아, 위대한 인물이 죽었구나, 위대한 인물이 태어났구나 하는 것은 아, 옛날부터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큰 별이 떨어지면 아, 위대한 인물이 죽었는가 보다. 또 새로운 별이 나타나면 아, 위대한 인물이 났는가 보다 하고 어, 생각했던 것이 이 동양의 사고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은 신라시대 때 첨성대가 있었죠. 별을 가지고 하늘을 관측을 하면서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갈 건가 이걸 이제 보는 거죠. 근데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들이 고인돌 있죠. 고인돌. 고인돌에도 별자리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별자리들이 새겨져 있는 걸 보면 아주 오랜 옛날부터 우리 민족은 별을 특별히 관측했다. 그런데 우리 민족이 어디서 왔어요? 몽고 쪽에서 왔다고 <laughs> 그럽니다. 아, 그래서 아마 어쩌면 아, 이 당시에 아, 몽고에서 온 사람은 우리 민족의 한, 중에 하나일 수도 <laughs> 있겠다. 아, 이거 여담입니다. 아, 그런데 큰 별이 나타난 걸 보고 아, 위대한 인물이 태어났다. 한번 가서 만나보자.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해가지고 왔겠죠. 아, 그런데 하느님이 그렇게 그 위대한 인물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을 일으켜주고 준비를 해가지고 오도록 은총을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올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하느님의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에 보면은 이 사람들이 어디서 만났느냐 하면 사해 근처에서 만났어요. 세 사람이. 아, 이 세 박사가 사해 근처에서 만나가지고 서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같이 별을 보고 온 거예요. 어? 그 별의 주인공을 만나라. 그래서 이제 함께 예루살렘에 가가지고 아, 유다인, 아, 이 유다인의 임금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하고 헤로데에게 질문을 합니다. 아, 그 당시에는 임금이 제일 위대한 존재라고 생각했겠죠. 음? 그래서 아, 얘 이쪽에서 왔으니까 여기에 임금으로 그분이 태어났을 것 같다. 그래서 유대인 임금으로 태어난 분이 어디 계십니까? 하고 물었, 우리는 동방에서 그분의 별을 보고 그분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과 헤로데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박사들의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야 되니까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을 다 불러가지고 메시아가 어디서 나냐 물어보니까 베들레헴이라고 알려주죠. 그러니까 이제 임금은 아, 박사들을 불러가, 불러가지고 별이 언제 나타났냐 이걸 몰래 다 물어보고 나 가서 찾거든 나에게 좀 연락해라. 나도 가서 경배하겠다. 사실은 경배하려고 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려고 그런 거예요? <laughs> 죽이려고. <laughs> 아, 그런데 이제 박사들은 아, 그 하느님의 지시를 받고 고향으로 돌아가죠. 음, 여기서 이제 질문이 있습니다. 아니, 여기저기서 멀리서 떨어져 온 사람들이 어떻게 말이 통했을까? 아니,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헤로데랑 대화하는데 어떻게 말이 통했을까? 통역관을 데려왔나? 그 당시에 통역관이 있었을까? 이제 그 성모님께도 갔어요. 여기 보면 그들은 임금의 말을 듣고 길을 떠났다. 그러자 동방에서 본 별이 그들을 앞서가다가 아기와, 아기가 있는 곳에, 곳 위에 이르러 머물렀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더없이 기뻐하였다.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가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아기를 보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였다. 그러면 마리아하고도 대화를 했겠죠? 어, 뭘, 무슨 말로 대화를 했을까요? 아, 우리가 동방에서 이분의 별을 보고 찾아왔다고 막 뭐 이렇게 하면 알아들었을까?
알아들었습니다. 이때 뭐가 일어났느냐면 듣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듣는 기적. 오순절 성령 강림 때 보면 제자들이 하는 말을 각 지방에서 온 사람들이 각자 자기네 지방말로 알아들었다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 이 동방 박사들은 자기 지방말로 했는데 또 그 박사들은 또 각자 자기 지방말로 알아듣고 헤로데도 다 알아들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듣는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성모님하고도 다 대화를 할 수 있었고. 근데 이 듣는 기적이 완성되는 곳이 어디냐면 천국입니다. 천국에 가서 뭐 영어 학원, 러시아 학원, 중국어 학원, 뭐, 아, 일본어 학원 이런 것에 가서 배우는 게 아니죠. 응? 천국에 가면 듣는 기적이 일어나서 내가 말을 한국어로 해도 다 알아들어. 또 상대방들이 말하는 걸 내가 또 다 알아들어요. 그 듣는 기적이 일어나서 이렇게 방문하는 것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박사들이 그렇게 결단을 내리고 온 것은 하느님의 은총이었고 또 낯설고 물설고 그런 아주 먼 곳 어디까지 가야 될지 모르는데 별 따라서 가야 되니까 잘 많은 걸 준비해 가지고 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재력도 있어야 그 또 그분에게 예물을 드려야 되니까 보물도 있어야 가지고 올 수 있죠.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어떤 학자가 아니었다, 왕이었다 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보물 상자를 열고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이 황금은, 황금은 예수님이 임금이시라는 걸 알려주고, 유향은 예수님이 하느님이시라는 걸 알려주고, 몰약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오늘 제이 독서는 예수님께서는 세상적인 메시아가 아니고, 다시 말하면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고 모든 민족들을 위한 영적인 메시아, 인류를 천국으로 인도할 메시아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곧 다른 민족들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복음을 통하여 공동 상속자가 되고 한 몸의 지체가 되며 약속의 공동 수혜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는 이 말씀은 모든 민족들이 예수님 안에서 복음을 받아들임으로써 공동 상속자가 된다. 뭘 공동으로 상속하는 거예요? 천국을 공동으로 상속하는 거예요.
한 몸의 지체다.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우리는 그 몸의 지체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천국을 상속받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본기도에서 주 하느님, 오늘 별의 인도로 성자를 이 민족들에게 드러내 보이셨으니 믿음으로 하느님을 알게 된 저희도 자비로이 이끄시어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을 직접 뵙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도 약속의 공송, 공동 상속자가 되어서 천국에 가서 하느님을, 예수님을 직접 뵈어야 하겠죠? 음? 저랑 가서 같이 봅시다. 예수님께서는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만민을 죄로부터 구원하여 천국으로 인도해 줄 메시아이십니다. 언젠가는 모든 민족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고 경배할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우리는 동방 박사들을 인도한 별처럼 나를 신앙의 길로 인도한 별의 역할을 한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먼저 메시아를 받아들였습니다. 우리들도 이웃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늘에 별이 빛나고 있었지만 이 메시아의 이 별을 많은 사람들이 보았지만 다른 사람들은 이 별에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예루살렘 시민들도 하늘의 별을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어, 보고서 야, 빛나는 별이 나타났네? 이렇게 했을 거고, 어떤 사람들은 하늘 볼 사이가 어디 있어? 집에서 일해야지. 그리고 땅만 바라보고 있다가 <laughs> 못 본 사람들도 있겠죠. 헤로데는 별이 나타났다는 얘기 듣고 메시아가 나타, 탄생했다는 얘기를 듣고 어떻게 했어요? 두려웠어요. 내 임금 자리가 위태롭다. 그래서 죽일 그 나중에 그 아이들을 죽이는 그런 죄를 짓습니다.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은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탄생한다는 말은 헤로데에게 얘기해놓고 자기들은 안 갔어. 어? 그런데 아주 멀리서 동방 박사들은 그 별을 따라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우리들도 예수님께 예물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나는 돈이 없는데, 황금이 없는데 뭘로 예물을 드릴까? 여러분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그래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면 내가 예수님께 황금이라는 예물을 드리는 것이 됩니다. 예수님을 하느님으로 인정하고 그분께 기도할 때마다 나는 유향이라는 예물을 드리게 됩니다. 유향은 하느님께 기도를 할 때 쓰는 향이죠. 몰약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 세상을 살면서 크고 작은 고통을 겪을 때마다 그 고통을 예수님의 고통과 합해서 이웃을 위해서 봉헌함으로써 우리는 몰약이라는 예물을 드리게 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들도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는 예물을 예수님께 열심히 드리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